학교법인 승가학원과 학교법인 동국대학교 통폐합 추진에 대한 논의가 더 이상 진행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이사회에서 통폐합을 잠정 결정했지만 완전 결정한 것은 아니어서 보다 큰 틀에서 재논의해야 한다는 취지입니다. 중앙승가대학 측은 오는 삼월 말까지 학교 발전 방안을 마련해서 보고하기로 했습니다. 불자 동계스포츠 인재 양성의 산실 역할을 해온 달마배 스노보드 대회 출신 선수들이 이천이십사 강원 청소년 동계올림픽 대회에서도 승전보를 울리고 있습니다. 이채훈 선수는 이번 대회 첫 출전 종목에서 금메달을 수상하며 기분 좋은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조계종 달마조직위원회가 대회장을 찾아 선수들의 선전을 기원했습니다. 영규대사 및 팔백의승 명예회복을 위한 특별위원회가 금산 칠백의총 기념관을 금산 천오백의총 기념관으로 명칭 변경과 영규대사 팔백의승 순의비 건립을 문화재청과 국사편찬위원회에 공식 요청하기로 결의했습니다. 부처님 가르침을 자비활동으로 실천하고 있는 조계종 복지재단이 이웃과 함께하는 자비나눔, 산하시설 운영 시스템 고도화, 국제구호 협력 강화 등 올해 다섯 가지 주요 사업을 중심으로 나눔의 가치를 확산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올해 재도약의 발판을 마련해 창립 삼십 주년에 맞는 내년 불교 사회복지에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삼십일 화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학교법인 승가학원과 학교법인 동국대학교 통폐합 추진에 대한 논의가 더 이상 진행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이사회에서 통폐합을 잠정 결정했지만 완전 결정한 것은 아니어서 보다 큰 틀에서 재논의해야 한다는 취지인데요. 중앙승가대학 측은 오는 삼월 말까지 학교 발전 방안을 마련해서 보고하기로 했습니다. 남동우 기자입니다.
학교법인 승가학원은 어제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에서 백삼십오 차 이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승가학원 이사장 진우 스님은 지난 이사회 때 승가학원과 동국대학교 통폐합을 잠정 결정했지만 완전 결정한 것은 아니었고 이후 진행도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우리 동국대학교하고 어, 우리 승가학원하고 통합하는 문제를 잠정 결정을 했습니다. 그때 완, 뭐 제가 이제 강조를 했지만 완전 결정은 아니었고요.
그때는 이제 잠정적으로 결정을 하고 논의를 대, 재논의를 한다라고 했, 했고,
지난해 십일월 열린 백삼십사 차 이사회에서 학교법인 승가학원과 학교법인 동국대 통폐합의 건이 원안대로 가결됐지만 이후 승가학원과 동국대 간 논의가 이루어지지 않았고 학인수 감소에 따른 기본 교육기관의 변화 등을 감안해서 종단 차원에서 재논의를 해야 한다는 취지입니다. 그러면서 진우 스님은 중앙승가대학에서 자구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몇 차례 이야기했다며 그 기한을 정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교육원에서 행자교육원 설치, 각 지방 승가대학의 통폐합 등에 대한 큰 틀을 세운 다음 중앙승가대가 실행안을 마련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중앙승가대학에서 그렇다면은 기본승가대학의 수용을 어떻게 할 것인지, 행자교육원은 어떻게 설치 운영을 할 것인지, 또는 학과를 정폐설을 할 것인지, 예, 여러 가지 등등의 그 내용을 좀 더 구체적이고 확실하게 실행할 수 있는 안을.
이에 대해 중앙승가대학 총장 월우 스님은 오는 삼월 말까지 학교 발전 방안을 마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기본교육이라든가 행자 교육 설치 그거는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저희들이 안을 한 칠 회 정도 하랍니다. 그래서 지금 두 번 했기 때문에 다섯 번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삼월 한 말에 가면 답을 내서 이사에 저희들이 보고를 원장님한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회에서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법인 및 대학 추가 경정 예산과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법인 및 대학 예산을 심의한 뒤 원안대로 통과시켰습니다. 또한 당연직 개방이사로 조계종 기획실장 우봉스님과 교육이사로 정한스님을 각각 선임했습니다. 교원 결원에 따라 향산스님과 김정희 교수를 임용하는 교원 신규 임용의 건도 통과됐습니다. BTN 뉴스 남동우입니다.
불자 동계 스포츠 인재 양성의 산실 역할을 하고 있는 달마배 스노보드 대회 출신 선수들이 이천이십사 강원 청소년 동계올림픽 대회에서도 승전보를 울리고 있습니다. 아홉 살의 달마배 스노보드 대회에 처음 출전한 불자 이채훈 선수는 이번 대회 첫 출전 종목에서 금메달을 수상하며 기분 좋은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조계종 달마 조직위원회가 대회장을 찾아 선수들의 선전을 기원했습니다. 최승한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 스노우보드 간판 선수로 지난 이십오일 강원동계 청소년 올림픽에서 슬로프 스타일 금메달을 딴 이채훈 선수를 비롯해 달마배 스노우보드 대회 참가 선수들이 강원동계 청소년 올림픽에서 선전하며 입지를 굳혀가고 있습니다.
불자 동계 스포츠 인재 양성의 요람이 되고 있는 달마배 출신 선수들이 슬로프 스타일을 시작으로 하프파이프 등 다양한 종목에 출전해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에서도 메달 사냥을 앞두고 있습니다. 조계종 달마조직위원회가 이천이십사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대회에 참가한 우리나라 스노우보드 선수를 격려하기 위해 어제 횡성 웰리힐리파크 스키장을 찾았습니다. 조직위원장 호산 스님은 달마배 출신으로 동계올림픽에 출전한 선수 여섯 명에게 격려금 천만 원을 전달하며 선전을 기원했습니다.
이번 마지막 하프파이프 대회에 즐겁게 또 어, 아주 자신 있게 좋은 성적도 기대를 하지만은 어, 대한민국 어, 청소년들이 이런 보드 선수들이 이렇게 훌륭한 선수들이 있다는 것을 어, 세계의 모든 어, 보드 선수들한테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함께 했습니다.
아홉 살 때 처음 달마배 스노우보드 대회에 출전해 호산 스님과 인연을 이어온 국가대표 이채운 선수는 이번 대회 첫 경기에서 받은 금메달을 호산 스님에게 전달하며 그동안의 지원과 믿음에 감사를 대신했습니다.
호산 스님이 평소에도 아낌없이 막 지원해 주시고 항상 응원해 주시고 이제 그래서 더욱더 힘이 나고 금메달을 딸 수 있는 용기도 더욱 더 나서 호산 스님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호산 스님은 부상 없이 유감없는 실력을 발휘할 수 있길 기원하며 이채운 선수에게 옴자 목걸이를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김인호 스키협회 회장은 불교계의 관심과 후원 속에 성장한 선수들이 국제대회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다며 지속적인 역할을 기대했습니다.
선수들도 조계종 관계 되시는 여러 스님분들과 특히 호남 스님에게 엄청나게 많은 감사를 드리고 있어서 정말로 이, 이렇게 계속해서 대회를 만들어 주시고 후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거에 대해서 앞으로 저희들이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채운 선수가 다음 달 일 일 자신의 주종목 하프파이프 경기에 출전해 다시 한번 금메달에 도전하는 등 이번 동계 청소년 올림픽에서 달마배 출신 선수들의 승전보가 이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BTN 뉴스 최승환입니다.
영규대사 및 팔백의승 명예회복을 위한 특별위원회가 칠백의총 기념관 명칭 변경과 영규대사 팔백의승 순의비 건립을 공식 요청하기로 결의했습니다. 특위는 어제 회의에서 영규대사와 팔백의승 명예회복을 위해 문화재청과 국사편찬위원회에 위원회 명의의 공문을 보내기로 결의했습니다. 금산 칠백의총 기념관을 금산 천오백의총 기념관으로 명칭을 변경하고 영규대사와 팔백의승의 순의비 건립을 공문에 담기로 했습니다.
호국선열 순위 제향 행사에서 영규대사와 의승에 관한 불교식 제향을 보완하고 역사적 사실을 바탕으로 사적지와 기념관 안내문을 보완해 줄 것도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교과서에 영규대사와 팔백의승의 공적을 강화하는 내용도 국사편찬위원회에 제안하기로 했습니다. 부처님 가르침을 자비활동으로 실천하고 있는 조계종 복지재단이 올해 다섯 가지 주요 사업을 중심으로 나눔의 가치를 확산해 나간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특히 올해 재도약의 발판을 마련해 창립 삼십 주년을 맞는 내년 불교사회복지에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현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중들과 같이 하고 사회와 함께 호흡하는 불교로 거듭나도록 제이의 도약을 준비하겠습니다.
조계종 사회복지재단이 이웃과 사회를 향한 자비나눔 실천을 기조로 올해 제이의 도약을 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조계종 사회복지재단이 어제 신년 기자간담회를 열고 이웃과 함께하는 자비나눔, 시설 운영 시스템 고도화, 국제구호 협력 강화 환경조성, 미래성장 기반 구축, 창립 삼십 주년의 복지전략 수립 등 올해 다섯 가지 핵심 과제를 발표했습니다. 복지재단은 이웃과 함께하는 복지를 첫 번째 과제로 총무원장 진우 스님과의 자비나눔 행사를 강화한다는 계획입니다. 그 첫걸음으로 다음 달 육 일 종로구 가족센터에서 설맞이 떡국 나눔 행사를 진행하고 분기별 행사를 통해 이웃과 직접적인 소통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총무원장 스님께서는 직접 현장을 방문해 소통하고 그들의 어려움을 경청하고 보듬어 주셨습니다. 올해 역시 시기별 테마를 선정해서 총무원장 스님과 함께하는 자비나눔을 지속적으로 전개해 나가겠습니다.
지난해 접수 첫날 천육백 명이 몰려 마감될 정도로 관심을 모았던 만남 템플스테이, 나는 절로를 확대해 한국 사회가 직면한 저출산 문제에도 대안을 제시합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대학생을 위해 청년밥심, 청춘 꽃 피우다 사업을 진행해 학생들이 사찰에서 따뜻한 한 끼 공양을 나누며 몸과 마음을 재충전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합니다.
주로 인스턴트로만 이렇게 음식으로서 끼니를 때운 일들이 많아져서 절 음식이 꼭 집밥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 이런 집밥, 이런 맛있는 집밥을 좀 계속 학생들에게 제공을 하면 어떨까 어, 라는 데서부터 시작을 했고요. 지방에서 유학 온 학생들에게 도움을 줘야겠다라고 해서 지금 준비 중입니다.
합리적인 평가 지표를 도입해 재단 산하 복지기관의 경쟁력을 높이는 등 시대에 맞게 시스템을 고도화하고 체계화한다는 계획도 밝혔습니다.
복지 현장의 목소리와 요구를 반영한 질 높은 프로그램을 공유해 재단과 시설, 시설과 시설의 유기적인 협력을 높이고 더불어 성장하는 환경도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미설립 교구본사의 사회복지재단 설립을 지원하며 교구본사 복지재단과 함께하는 간담회를 실시하여 복지재단과 산하시설의 운영 노하우를 전파하겠습니다.
기후변화 모니터링 특별 전담팀을 구성해 세계 기후변화와 자연재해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재난 발생 시 재난판정위원회를 즉각 소집해 즉시 대응하고 국제개발협력 사업인 라오스 난치병 치료 지원 사업에도 전문성과 체계성을 더한다는 계획입니다. 미래 성장 기반이 될 불교사회복지 전문인재 양성에도 나섭니다. 이를 위해 교육과 연수를 확대하고 미래 복지를 위한 다채로운 기념사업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조계종 사회복지재단은 올해 제이의 도약 발판을 마련하고 창립 삼십 주년인 내년 획기적인 변화와 발전 방향을 제시하며 또 한 번 불교사회복지의 이정표를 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BTN 뉴스 정현선입니다.
부산 해운정사가 향곡당 혜림대선사 추모다례제를 봉행했습니다. 해운정사는 지난 이십팔 일 원통보전에서 전 조계종 종정 진제법원대종사, 남해 성담사 주지 도민스님 등 사부대중 삼백여 명이 동참한 가운데 향곡당 혜림대선사 열반 사십오 주기 추모다례제를 봉행했습니다. 스님과 신도 대표 분향과 함께 진제법원대종사가 운문선사와 파릉선사가 나눈 선문답, 운문삼전어를 읊으며 선사를 추모했습니다. 향곡당 혜림대선사는 천구백이십구 년 성월 스님을 은사로 득도해 범어사에서 운봉 스님을 계사로 구족계를 받았으며 성철 스님과 함께 봉암사 결사에 참여하고 묘관음사를 창건하는 등 후학 양성과 불교 발전에 헌신했습니다. 광주 전남 포교사단이 장성 백양사에서 제이 회 포교사 발심 정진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지난 이십칠 일 법회에서 백양사 주지 무공스님은 포교사 단원과 신도 등에게 법어를 통해 포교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활발한 전법 활동을 독려했습니다. 이어 백양사 수좌 일수스님의 달마 혈맥론 선강을 듣는 등 매월 넷째 주 토요일 백양사에서 포교사 발심 정진법회를 열어 포교 원력을 다져나갑니다. 세계적인 비디오 아티스트 불자 예술가 백남준 선생 타계 십팔 주기 추모제가 어제 봉은사에서 봉행됐습니다. 봉은사는 백남준 선생이 어린 시절 어머니와 함께 거닐며 불심을 키웠던 곳으로 고인의 유골이 안치돼 있습니다. 봉은사 주지 원명스님은 백남준 선생은 누구도 가지 않은 길을 묵묵히 걸어 후학들이 새 길에 도전할 수 있도록 자신감을 선사해준 분이라며 구도 열정을 항상 기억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봉은사는 백남준 선생의 예술세계가 후대에도 이어지길 바라며 이천칠 년부터 추모제를 봉행해왔으며 법왕루에 백남준 선생의 데드마스크 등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 감포도량이 K 붓다빌리지 내 감로수 동굴법당을 낙성했습니다. 회주 우학스님, 감포도량 주지 밀어스님, 대구 큰절 주지 대륜스님, 권영화 총동문회장, 남다나 사무총장 등 국내외 열세 개 도량의 처녀불자가 동참해 지난 이십팔 일 낙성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우학스님은 부처님 법이 후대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포교와 수행에 정진하자고 당부했습니다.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 감포도량은 이천일 년 개원해 무문관과 해룡 일출 대관음사 등 부대시설을 갖추며 명실상부한 명상센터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부산 행복선원이 금강경 천일기도 백 일을 맞아 BTN 붓다로드 진행자 중앙승가대 교수 자현스님 초청 특별법회를 지난 이십팔 일 봉행했습니다. 행복선원 주지 윤광스님은 천일기도 백 일을 맞아 다시 한번 초발심을 돌아보고 더욱 열심히 정진해가자고 당부했습니다. 관내 노인종합복지센터 건립을 발언하며 지난 시월 금강경 천일기도를 입지한 행복선원은 자현스님에 이어 이백 일째에 부산 대광명사 주지 목종스님을 초청해 법회를 진행한다는 계획입니다. 반려동물이 삶의 일부가 돼가고 있는 시대 흐름과 생명 존중의 부처님 가르침을 반영한 천도재가 북한산 심곡암에서 봉행됐습니다. 심곡암은 일체 동물 합동 천도재를 정례화해 생명 존중 사상을 확산하고 반려인의 심리 안정에도 기여한다는 계획입니다. 박성현 기자입니다.
서울 북한산 심곡암이 반려동물과 일체 동식물 영가를 위한 합동 천도재를 봉행했습니다. 동식물을 막론하고 불성은 모두 같다는 생명 존중 사상을 확산하기 위해 심곡암이 첫 일체동물 합동 천도재를 지난 이십팔 일 봉행했습니다. 반려동물이 인생의 동반자로 인식되며 그들의 죽음이 적지 않은 상실감을 주고 있는 현실을 반영해 동물 영가 천도재와 남은 이들의 심적 위안을 위해 마련한 법석입니다. 심곡암 주지 원경 스님은 일체동물 영가의 극락왕생을 기원하며 천도재를 통해 세상 모든 만물에 불성이 있다는 일체중생 시류불성의 부처님 가르침을 강조했습니다.
부처님의 자비정신이 사람뿐만 아니라 일체 육도 모든
육도 중생에게 다 끼쳐질 수 있는 그런 의식을 마련하고 법연을 마련하는 게 굉장히 뜻깊고 의미가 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천도재에 동참한 김건화 심곡암 신도회장은 불교에 귀의하기 전 사냥을 즐겼던 지난날을 참회하며 생명 존중 사상이 각인되는 자리가 되길 기대했습니다.
인간의 욕심으로 희생된 많은 동물들, 기타 이유로 한 생을 살다간 일체 동물들의 극락 왕생을 발원하고 다음 생애에서는 더 좋은 인연으로 만날 수 있기를 기원하는 마음에서.
관욕의식과 부처님 전의 불공, 천도의식으로 진행된 천도재는 원경 스님이 직접 지은 애견애묘 등 동식물 천도 발원문 낭독 등으로 이어졌습니다. 심곡암은 반려동물 합동 천도재를 정례화해 생명 존중 사상을 확산하고 반려인의 심리 안정에도 기여한다는 계획입니다. BTN 뉴스 박성현입니다.
참선재단 제주 원명선원이 참선아카데미 일 기 졸업생 서른 명을 배출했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원명선원에서 봉행된 참선아카데미 졸업식에는 이사장 금강스님과 선원장 혜온스님, 일 기 졸업생 서른 명이 참석했습니다. 일 년간 총 서른 번의 강의를 수료하며 국민정신건강교육 선명상 상급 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한 졸업생들은 주변의 어려움을 살피며 도움을 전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사장 금강스님은 참선 수행과 명상이 더욱 중요시되는 현시대, 사명을 갖고 모두의 향상된 삶을 위해 실천하라고 당부했습니다. 노래하는 수행자, 문화공양주로 불리는 경북 영덕 기원정사 주지 자명스님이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첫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자명스님은 지난 이십육일 경남 창원 도파니 아트홀에서 올해 첫 번째 땡큐 붓다 콘서트를 열고 수행의 길, 부처의 땅 등 다양한 곡을 통해 부처님의 가르침을 법음으로 전달했습니다. 자명스님은 새해를 맞아 불자뿐만 아니라 비불자들도 함께할 수 있는 희망찬 무대를 준비했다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노래로 전하는데 올해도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자명스님의 이천이십사 년 땡큐 붓다 콘서트는 두 달에 한 번 전국 순회 공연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BTN 붓다회 광주불교 사찰순례단이 통영 미래사와 용화사로 구법순례를 다녀왔습니다. 지난 이십일 순례단원들은 통영 미래사에서 지도법사인 광주 봉은사 도제스님에게 법문을 청했습니다. 이어 통영 용화사에서 법담을 나누며 새해 첫 순례를 회향했습니다. 매월 셋째 주 토요일 전국의 명찰을 찾아 법을 구하고 있는 순례단은 다음 달 십칠일 해남 미황사와 영암 지장사로 구법순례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달마배 스노보드 대회 출신의 이채운 불자 선수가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첫 종목에서 금메달을 수상하며 남은 종목에서도 좋은 결과를 기대하게 하는데요. 아홉 살의 달마배 스노보드 대회와 인연을 맺은 이채운 선수 외에도 달마배 출신 선수 여섯 명이 국가대표로 이번 대회에서 금메달에 도전합니다. 오랜 지원과 관심이 만들어낸 결과일 텐데요. 다양한 분야에서 지속적인 포교의 중요성을 대변하는 것 같습니다. 화요일 일곱 시 BTN 뉴스 마칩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